이번 시간에는 우리 Secure OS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Secure OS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운영체제 있죠? 이런 운영체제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보안 취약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보안 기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커널을 이식을 해요. 커널을 이식을 해서 외부 침입으로부터 시스템 자원을 보호하는 그런 운영체제를 보고 우리가 Secure OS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커널을 이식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커널이라는 게 뭘 얘기하냐면은 컴퓨터가 이제 부팅될 때 주기억 장치에 맨 처음에 이제 적재가 돼요. 적재가 된 다음에 실행된 상태로 계속해서 상주를 합니다. 메모리에 계속 상주를 해서 하드웨어를 이제 보호하고요. 하드웨어와 프로그램 간의 인터페이스 역할을 담당해 주는 걸 보고 우리가 커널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보안 커널이라는 거는 보안 기능을 갖춘 그런 커널, 그런 커널을 보고 우리가 보안 커널이라고 하는 거고, 얘는 이제 TCB를 기반으로 해서 참조 모니터 개념을 구현하고 집행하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Secure OS라고 해요. 여기서 이제 TCB 하고 나왔는데 TCB라는 거는 컴퓨터 시스템 내에 들어있는 모든 장치들 있죠. 그 모든 장치가 보안 정책을 따르도록 그렇게 이제 설계해 놓은 보호 메커니즘을 보고 우리가 TCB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암호적 분리라는 것도 있고 논리적 분리라는 것도 있고 시간적 분리라는 것도 있고요. 물리적 분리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암호적 분리라는 거는 내부의 정보를 전부 다 암호하는 그런 방법을 보고 우리가 암호적 분리라고 하는 거고, 논리적 분리다라고 하게 되면 프로세스에 이제 논리적인 구역을 지정을 해요. 그 구역을 지정해 놓고 그 구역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법을 보고 우리가 논리적 분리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적 분리다라고 하게 되면 동일한 시간에 하나의 프로세스만 수행되도록 그렇게 해요. 우리가 이제 동시에 실행할 때 발생하는 그런 보안 취약점 있죠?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을 보고 우리가 시간적 분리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리적 분리다라고 하게 되면 사용자별로 특정 장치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제한하는 방법을 보고 우리가 물리적 분리라고 해요. 이렇게 이제 보호 방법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Secure OS의 보안 기능이요. 보안 기능이요. 자, 식별 및 인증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임의적, 강제적 접근 통제라는 것도 있고, 객체 재사용 보호라는 것도 있고요. 완전한 조성이라는 것도 있고, 신뢰 경로라는 것도 있고, 감사 및 감사 기록 축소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